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오늘 낮 동안에는 어제보다 삼, 사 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이며 따뜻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내일은 기온이 조금 더 오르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이십일 도, 광주 이십삼 도, 대구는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활동이 많은 경우 조금 덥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간편한 옷차림보다는 큰 일교차에 대비해서 얇은 옷을 여러 벌 겹쳐 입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대기가 무척 건조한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특보 지역이 조금 더 확대되면서 현재 강원도 영동과 영남 대부분 지방, 그 밖의 지방 곳곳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화재 사고가 우려됩니다. 불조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눈에 띄는 구름 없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화면에 주황색으로 표시되는 것은 해무, 즉 바다 위에 낀 안개입니다. 오늘 밤부터는 이 안개가 내륙으로 유입되면서 내일 아침까지 짙은 안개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자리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중부지방은 밤부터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중부지방은 낮 한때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나절 예보를 통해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과 대전 칠 도, 낮 기온 서울과 춘천 이십일 도, 대전 이십삼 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맑은 날씨 이어집니다. 아침에 광주 팔 도, 대구 구 도로 예상되고요. 한낮에 광주 이십삼 도, 대구 이십오 도로 약간 덥게 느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맑다가 밤부터 구름이 점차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에 속초와 울진 팔 도, 강릉 십 도, 한낮에 속초 이십삼 도, 강릉 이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물결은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지만 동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목요일 새벽에는 서울, 경기와 강원도 지방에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주말에는 전국에 걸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